오늘은 에쿠스VI 15년식 18만 킬로, 네. 5000 찌찌입니다. 5000 찌찌. 남자는 뭘 타야 됩니까? 5000cc. 마지막 5000cc. 아, 이제 모든 차량이 이제 downsizing 해가지고, 네. 막 1600cc에다가 터보 올려가 막, 그래 나니까 차가 별의별 고장이 다 나죠. 왜 그러냐면 작은 엔진에다가 셀이 막 일을 엄청나게 시키니까 그래 되는 거라. 그래서 자연 흡기 5000cc가 참 한번 다 올라왔네. 에서스에다가, 아, 마지막 차량이 마지막. 어디서 왔는가? 네. 천안서 왔습니다. 천안. 천안서 탁송 왔는데 10만원. 괜찮죠? 괜찮아. 차주분께서 차 몰고 내려와 가지고 차 놔두고 올라가려면 시간이 더 많이 걸립니다. 그래서 저는 항상 탁송시키랍니다. 탁송. 결국에는 저희가 뭐 부산에 있던가 뭐 창원에 있던가 이랬으면 그나마 좀 나은데, 저희는 김해 장유에 있기 때문에 오시기 왔다 돌아가시기가 힘들어. 그래서 차를 한 가져가실 때도 탁송을 보낼지 아니면 차 좀 내려오실지는 모르겠는데, 그래가지고 지금 호두가루 가지고 흡기 클리닝 하고 있습니다. 흡기 클리닝 하면서 교환해야 될 것들 뭐 좀 교환하고, 네. 차주분께서 안 좋은 거 있으면 알아서 좀 교환해 주세요 해가지고 여러 가지 교환합니다. 흡기 클리닝 하고, 그 다음 인젝터 8개. 인젝터 해봤자 한 개 개당 뭐 한 40만원씩 뭐 50만원씩 옛날에, 그래 한다면 재생을 하든가 장비를 사가지고, 장비 옛날에 있었거든요. 장비 있어봤자 잘 안 하게 돼요. 잘 안 하게 되고, 또 너무 인젝터 종류가 너무 많고, 가솔린은 거기에 또 지그가 또 딱딱딱 맞는 지그가 있으면 좋은데 또 그렇지도 않아요. 그러니까 하다 보면 너무너무 이게 스트레스가 받아. 그래 에이 안 쓴다고 던지고 내버렸거든. 성질 나가지고. 그래서 지금 인젝터, 이 차 인젝터가 44,660원. 44,660원. 살리면 얼마 받겠습니까? 10,000원을 받겠습니까? 20,000원을 받겠습니까? 그냥 교환하는 게 맞아요. 그냥 교환하는 거. 나중에 저 인젝터 팁 한번 보여주니까 새카맣게 GDI 엔진들이 앞에 팁이 그게 이제 이물질을 끼다 보니까 차가 약간 찜빠요. 약간. 그 슬로우 상태에서도 아이들 상태에서도 약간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이렇게 그렇게 하고. 그래서 어제 일요일인데 일 들어온 김에 좀 뜯었습니다. 다 뜯어놨어. 네. 그래서 인젝터 교환할 거고, 에어컨 컴프레셔 교환할 거고, 그 다음에 generator 교환할 거고, 그 다음에 냉각 팬, 그 다음에 라지에다, 그 다음에 콘덴서, 그 다음에 thermostat 뭐 이런 것들, 뭐 기타 등등. 네. 에어컨 플러싱은 기본적으로 할 거고요.
그래서 작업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오늘 뜯어놨으니까 오늘 죽었습니다. 얼마나 쥐 닦아야 될지. 이게 닦는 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. 네, 보통이 아니라 영상으로 찍어 놓으니까 막 대충 하는 것 같다 생각하지만은 저거 연소실 클리닝도 해야 되고, 연소실 클리닝도 지금 12개 사놨거든요. 12개. 저거 아마 거의 다 써야 될 것 같아요. 몇 개 쓸지 모르겠는데 그렇고, 그 다음에 닦아 밸브 열은 상태에서 또 한번 닦아야 되고, 닫은 상태에서 한번 닦아야 되고, 일이 많습니다. 생각보다 해야 될 것들이 많아. 그래서 한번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차주분께서 믿고 천안서 이 거리가 어딘데, 안 그렇습니까? 거리가 어딘데 이까지 보내주셨는데 열심히 또 해야지. 또 차 보냈는데 또 뭐가 문제가 있다, 뭐 마음에 안 든다 이러면 아우 진짜 저희도 그래요. 그래서 이 차는 5000cc 현재 들어오면 일주일 잡습니다. 일주일. 뭐 일주일까지 간 적이 저번에 경기도 수원 그쪽에 계시는 그분께서 몇 년 됐죠, 이제. 그분은 한 일주일 정도 했나? 한 3, 4일은 그냥 걸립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저 인젝터하고, 인젝터 조립 그거 해놓고 바꿔놓고, 저 뭐고, 제너레이터하고 그 다음에 에어컨 컴프레서 장착하고요. 그 다음에 흡기 밸브 청소하고 오늘 해가지고 내일부터 이제 조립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뭐 어떻게 해놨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한번 보세요. 그래서 참 쉬울 것 같아도 아유 어렵습니다. 혼자 뭐 하재 하나하나 또 제가 해야 되지, 또 하나하나 체크해야 되지. 네. 뭐 해놨는데 기름 새는지 안 새는지 확인 다 해야 되지. 네. 보통 일이 아닙니다. 보통 일. <laughs> 한번 보시죠. 일단 다 해놨고 안에가 이제 아이고 이 잘 보이지가 않아요 이게. 이거 다 닦아야 되거든요. 그 다음에 낮에다고 다 뜯어놨죠. 이렇게 제너레이터하고, 네, 에어컨 컴프레서도 다 뜯어놨습니다. 인젝터죠. 인젝터 팁이 초점 잡힐라나? 앞에 매연이 꽉 껴있죠.
라지에타하고 이건 다 교환합니다. 팬도 교환합니다. 팬. 5000cc들은 좀 탈거하기 힘듭니다. 그래서 뭐 기항할 때, 네. 그리고 또 거리도 멀잖아요. 거리도 먼데, 또 작업해가지고 뭐 발전기라든가 에어컨 뭐 청소해놨는데 문제 생겼다. 골치 아프죠. 골치 아파. 아, 비지 장비 왔다. <laughs> 부동이 장비 왔네. 드디어. 아무튼 그래가지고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밸브까지 열어가지고 클리닝 했거든요. 오늘 완전 날밤 깠습니다. 6시 13분. <laughs> 오늘 부산에 좀 내려갈 급한 일이 좀 생겨가지고 아유 날밤 깠네. 날밤 깠어. 와, 피곤해 죽겠네. 급하게 했습니다. 그렇다고 급하게 한다고 또 대충 하진 않았습니다. <laughs> 시동 한번 걸어봅시다. 잘 걸릴란가.
약품 처리를 좀 많이 해가지고 차가 약간 부족합니다. 약품 빠지고 나면 조금 안정화됩니다.
에어컨 플러시. 플러시 작업을 시작합니다.
배출하고 있습니다.